오랜만에 외출이네요.
예.
어디 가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오랜만에 회사 친구들 만나러 오랜만에 제가 썰기를 했어요. 제가 오늘 쏩니다. 아웃백을 쏠게요. 저희 근데 사실 벌써 다 시켰어요. <laughs> 지금 한 10인분 정도 시킨 것 같아요.
집에서 보자 그러더니.
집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윤서 때문에 너무 신경 쓰일 것 같아서. 그러니까 윤서 밥 먹을 시간만 가면 나 또 불려가야 되고. 그래서 그냥 온전히 완전한 자유를 만끽하고 싶어서 나왔어요. 오늘 접시가 많이 깨질 예정이에요.
대화를 못 하겠어요. 너무 임신 얘기하니까.
연애 얘기 좀 해주세요, 언니.
그래, 설레는 얘기 좀 해봐.
설레는 얘기.
사실 내가 얼마 전에 아웃백 광고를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찍은 아웃백에서 새로 출시한 메뉴를 주문을 했거든요.
자, 그때 광고컷 많이 찍으셨죠?
네. 네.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아, 맞다. 언니 모델이지?
그래서 온 거예요, 저희.
아, 그러네.
이거 한 번에 잘 뽑아야 되는데. 자, 레인보우 샐러드. 이야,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잘 된 거 확실해?
아니, 광고컷보단 잘
이 정도면 되게 잘,
아, 잘 된 거야?
됐네.
이 정도면 되게
응.
아, 진짜?
잘 된 거야.
짠. 마치 맥주를 마시는
오늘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만나서 너무 즐거웠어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현이가 쏜다, 쏜다, 쏜다.
이현이,
아니, 그럼 막
<laughs>
이현이.
시리즈 같잖아. 계속 짜야 될 것 같잖아. 그냥 단발성이에요.
시리즈 괜찮네, 시리즈.
그냥 단발성이에요. <laughs> 오늘도 홀가분한 이부녀의 일상.
Sur la plage abandonnée, coquillages et crustacés.